연초부터 각종 구설수에 휘말린 2023년은 뉴진스의 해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빈입니다. 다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세요? 오늘은 말이죠, 2023년이 시작되자마자 아주 광풍으로 한국 가요계를 접수하고 있는 뉴진스에 대한 타로점을 한번 봐볼까 합니다. 2023년 1월 달에 뉴진스가 새로운 싱글로 컴백을 했는데 이 컴백과 동시에 여러 구설수에 많이 오르더라고요. 1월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뉴진스를 둘러싼 여러 구설수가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과연 뉴진스는 올해 2023년 계묘년 해에 무사히 자신들의 음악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 타로점으로 한번 봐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셔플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카드는 이렇게 뽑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조언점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카드는 이렇게 뽑아봤고요. 어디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한번 카드를 확인해 봤는데요. 연초부터 각종 구설수에 휘말린 뉴진스가 2023년 한 해 동안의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으로 제가 카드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진짜 한마디로 얘기해서 2022년에는 아이브의 해였지만은 2023년은 뉴진스의 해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 각종 구설수에 휘말리고 있긴 하지만은 뉴진스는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들이 계획했던 2023년 한 해의 목표를 무서운 기세로 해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결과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끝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카드만 해도 검의 기사거든요. 자신의 목표를 향해 빠른 속도로 전진해 나가는 카드예요. 미래 과정 카드도 전차 카드, 검의 기사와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로 앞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빠른 속도로 나아가서 분위기가 스트렝스, 힘카드, 결과가 성공과 완성을 상징하는 월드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의 흐름만 봐서도 아, 뉴진스를 막을 걸그룹이 2023년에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물론 올 한 해 작년에 인기를 끌었던 아이브도 있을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3년은 뉴진스의 해가 될 것 같다. 저는 연말 시상식에 뉴진스가 작년에 아이브만큼이나 높은 상을 수상할 것 같아요. 결과 카드에 월드 카드가 나왔고, 결과에 따른 분위기도 스트렝스 힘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사나운 사자를 강력한 힘으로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여자가 마치 댕댕이 다루듯이 컨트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무력을 사용해서 제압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그 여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아우라 이런 것들이 사나운 맹수에게도 아, 저 여자한테 까불면 안 되겠다, 저 여자는 내가 당해낼 수 없는 사람이야, 이런 느낌으로 그 맹수를 아주 burrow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2023년에 아무리 난다 긴다 하는 걸그룹들이 등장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운명은 뉴진스 쪽으로 손을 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 카드도 성공과 완성을 뜻하는 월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요 조합이 뉴진스에게는 2023년은 굉장히 최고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계묘년 토끼의 해거든요. 뉴진스의 상징도 토끼가 있으니까 이 계묘년에 뉴진스의 활약이 정말 정점에 이르는 K-팝을 대표하는 인기 걸그룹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각종 구설에 연초부터 휘말리고 있어갖고 지금 뉴진스가 바라보는 자신들의 모습에 펜타클 5번이거든요. 뉴진스가 생각하기에도 지금의 이 각종 구설수가 본인들에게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뉴진스의 이미지에 큰 타격으로 올 것 같지는 않고, 대중들 같은 경우에도 뉴진스의 모습에 검의 시종이라고 나왔거든요. 대중은 뉴진스를 미워한다기보다는 그냥 신인이니까 아직은 이 능력을 상징하는 검을 다루기에는 아직은 서툰 신인이니까 신인으로서의 어떤 실수를 했다, 그 정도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뉴진스가 생각하는 것만큼 대중은 뉴진스의 음악을 보이콧할 정도로 완벽하게 등을 돌린 모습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이번 기회가 뉴진스에게 활동함에 있어서 좀 더 부족한 점을 보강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 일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어떤 원인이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제가 좀 살펴보니까 뉴진스의 4명 카드에 그 Lovers 카드가 나왔거든요. 대중을 상대하는 어떤 부분에서 뉴진스 나름대로 이렇게 세심하고 꼼꼼하게 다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의 음악을 해내가는 거에 집중을 해서 그런지 뭔가 대중을 다루고 대중들과의 소통하고 그런 부분에서 아직은 검의 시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세심함이라 꼼꼼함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뉴진스의 활동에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 방해 카드에 펜타클 9번이 나왔거든요. 만족 없는 여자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펜타클 9번이 나왔어요. 자신들의 음악을 사랑해주는 팬들 혹은 앞으로 뉴진스의 음악을 좋아해줄 대중들과의 어떤 관계, 대중에게 다가가는 표현 방식을 어느 정도 대중을 생각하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세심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카드들을 보면은 뉴진스의 어머니죠. 민희진 대표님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뚜렷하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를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추진을 하는 거거든요. 뭔가 뉴진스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작품을 표현해내고 싶어하는 어떤 욕망이 굉장히 강력하게 느껴져요. 이 미래 과정 카드에서도 전차 카드가 나오고 현재 뉴진스에도 검의 기사가 나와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이렇게 빠르게 가다 보면은 놓치는 부분이 반드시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놓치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생각할 수 있다면은 조금 더 범국민적인 걸그룹으로 성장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2023년 뉴진스의 활동은 굉장히 강력하고 임팩트 있게 무서운 기세로 자신들의 커리어를 완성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3년 뉴진스에게 필요한 조언점에 대해서 제가 카드를 한 장 뽑아봤는데요. 2023년을 최고의 해로 보내기 위해서는 컵 9번 카드가 필요하다. 이 컵 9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컵은 마음을 상징하고 있거든요. 이 마음이 이 팬들의 마음이에요. 이런 든든한 팬들의 응원과 지지를 바탕으로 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 나 컵 9개나 있어. 그런 완고한 그런 모습을 뜻하고 있거든요. 자신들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든든한 지원군을 늘려나가야 된다. 그런 든든한 지원군이 있으면은 충분히 더 수월하게 2023년을 뉴진스의 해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뉴진스에 관한 타로점은 이것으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뉴진스 친구들의 2023년 활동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라빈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